먼저 연예 뉴스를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따뜻한 인사를 전합니다. 본 채널은 대한민국 연예계의 생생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공간입니다. 최근 몇 년간 트로트 음악은 눈부신 부활을 이뤄내며 다시 한번 대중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한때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이제 인기 예능 프로그램과 매진 행진을 이어가는 콘서트를 통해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 장르로 거듭나고 있으며, 전통과 현대적 감각이 어우러진 매력으로 젊은 층까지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트로트 열풍 속에서 2025년 7월 한 달간 무대를 가장 뜨겁게 달군 트로트 가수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번 순위는 실시간 공연 일정, 온라인 검색량, 화제의 팬캠 영상 조회수, 그리고 팬들의 투표 결과를 종합하여 선정되었으며, 현재 활동 중인 트로트 가수들의 생생한 인기를 있는 그대로 반영하고자 했습니다. 해당 데이터는 국내 공연 스케줄 모니터링 전문기관인 MBM에서 공식 발표한 자료를 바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2025년 7월 가장 많은 무대에 오른 트로트 가수 7인 중 막내로 이름을 올린 김다현은 한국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불과 10살의 나이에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으며 방송가에 등장했던 그녀는 이제 완전히 성장한 아티스트로서 무대 위에서의 여유와 안정된 가창력, 그리고 관객과의 교감 능력까지 겸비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린 시절의 순수함과 밝은 에너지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매 무대마다 새로운 색깔을 더해가며 전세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지난 7월 한 달 동안 김다현은 가족 단위 행사, 지역 축제, 그리고 대중적인 예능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녀가 등장하는 무대에는 어린이 관객과 학부모 관람객이 대거 몰리며 따뜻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자아냈고, 이는 다른 트로트 무대에서는 보기 힘든 독특한 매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방송계와 음악계 전문가들은 김다현을 단순한 막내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차세대 아이콘으로 바라보고 있으며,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세대와 문화를 아우르는 가치를 가진 인물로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무대 활동과 팬층의 확장을 바탕으로 김다현은 앞으로 트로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6위 최수호, 감성 트로트의 젊은 바람. 현대 트로트 시장의 다채로운 흐름 속에서 최수호는 감성 트로트의 젊은 트렌드를 이끄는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음색, 섬세한 감정 표현력, 그리고 세련된 무대 매너까지 갖춘 그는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20에서 40대 관객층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기존 트로트 팬층과는 다른 세대까지도 끌어안으며 트로트의 새로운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인물입니다. 2025년 7월 한 달 동안 그는 단독 팬미팅과 교류형 콘서트 무대에 다수 초청되었으며, 감성적인 분위기의 뮤직비디오는 유튜브와 네이버 TV 등 플랫폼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수호는 화려하거나 파격적인 스타일보다는 음악 본연의 감성과 진정성을 중시하는 접근으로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으며 앞으로도 트로트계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아티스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5위 신승태, 무대 장악력과 독보적인 음색의 힘. 신승태는 2025년 7월 가장 활발한 활동을 펼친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콘서트 무대에서 꾸준히 모습을 드러내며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트로트 매직, 트로트 히어로 스테이지 등 인기 음악 방송을 비롯해 지역 방송사 주최의 라이브 콘서트에서도 중심 무대를 맡으며 늘 변함없는 실력과 프로다운 태도로 관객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는 매 무대마다 탄탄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을 보여주며 트로트의 매력을 제대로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단연 독특한 음색과 깊이 있는 중저음 보이스입니다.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개성 있는 목소리로 가사 한 줄 한 줄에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능력은 관객에게 강한 울림을 선사합니다. 덕분에 그의 무대는 언제나 몰입감 넘치며 현장감 있는 라이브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신승태는 실력과 매력을 겸비한 트로트계의 믿고 듣는 보컬리스트로 앞으로도 꾸준한 인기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4위 에녹, 디지털 세상에서 떠오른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 에녹은 디지털 플랫폼을 발판 삼아 존재감을 빠르게 키워가고 있는 트로트계의 신예입니다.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이 지역 행사나 방송을 중심으로 인지도를 높여왔다면 에녹은 유튜브, 네이버 TV, 틱톡 등 온라인 채널을 통해 놀라운 상승세를 보이며 대중의 눈도장을 찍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를 담은 팬캠 영상은 업로드 후 수일 만에 수십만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할 만큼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바이럴 효과를 넘어 뛰어난 무대 매너와 감각적인 퍼포먼스, 그리고 세련된 외모가 어우러진 결과입니다. 또렷한 이목구비와 트렌디한 스타일, 그리고 젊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로 에녹은 10에서 30대 젊은 팬들에게 빠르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동안 트로트를 멀게 느꼈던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까지 자연스럽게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감정 표현과 보컬 기술은 성숙함을 보여주며 단순한 아이돌 이미지가 아닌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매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2025년 7월 한 달 동안 그는 청춘층을 겨냥한 온라인 콘서트, 야외 음악제, 예능 프로그램 등에서 활약하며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에녹의 인기는 자극적인 홍보보다는 음악성과 감성, 그리고 새로운 세대의 취향을 정조준한 전략으로 이뤄낸 결과입니다. 단순한 핫한 신예가 아니라 전통과 현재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는 진정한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3위 박서진, 소박한 무대, 진심을 전하는 목소리. 요즘 트로트 가수들이 젊은 감성이나 세련된 이미지로 차별화를 시도하는 가운데 박서진은 여전히 삶과 맞닿는 음악을 들려주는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꾸밈없는 외모, 진솔한 말투, 그리고 촉촉한 감성이 담긴 음색은 무대 위에서도 관객들에게 마치 이웃집 아저씨 같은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그의 스타일은 오히려 더 많은 이들에게 진정성 있게 다가갑니다. 박서진의 팬층은 주로 지역 주민들과 농촌 지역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그들의 애정과 지지를 오랜 시간 꾸준히 받아오고 있습니다. 2025년 7월 한 달 동안 그는 전국 각지의 야외 공연, 전통 장터, 지역 축제 등에서 활발히 활동했으며 지역 라디오 방송에서도 자주 목소리를 들려주며 팬들과의 교감을 이어갔습니다. 그런 무대에서 그는 항상 관객의 눈을 마주하며 노래하고 직접 인사를 건네며 음악 이상의 감동을 전합니다. SNS나 영상 플랫폼에서 큰 주목을 받는 스타는 아니지만 박서진은 무대에서 만나는 관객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오랫동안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변하지 않는 그만의 색깔은 트로트 음악의 진정한 가치를 상징하며 그의 존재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따뜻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2위 강문경, 무대를 지배하는 트로트계의 열일 스타. 2025년 7월 전국 방방곡곡의 무대에서 가장 자주 이름이 들린 가수를 꼽자면 단연 강문경일 것입니다. 한 달 동안 20회가 넘는 공연을 소화하며 트로트계의 열일 아이콘이라는 별명을 얻은 그는 방송, 콘서트, 지역 행사 등 다양한 무대를 종횡무진하며 활약했습니다. 골든 트로트 스테이지, KBS 뮤직 페스타 등 공중파 음악 방송은 물론 각종 야외 축제와 지역 방송 주최 공연에서도 그의 이름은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가장 큰 무기는 깊고 단단한 중저음의 보이스입니다. 한번 들으면 잊히지 않는 강한 인상을 주는 목소리와 더불어 절제된 감정 표현과 신뢰감 있는 무대 매너는 관객으로 하여금 믿고 보는 강문경이라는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화려한 제스처 없이도 단단한 존재감을 뿜어내는 그의 무대는 언제나 진중하면서도 울림이 있습니다. 그가 가장 많이 섭외되는 이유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성실함과 무대에 대한 진심, 그리고 늘 같은 자세로 관객을 대하는 태도 덕분입니다. 대형 공연장뿐만 아니라 시골 장터 무대에서도 늘 정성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 전통을 지키되 시대를 읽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심장을 울리는 목소리, 잔잔하지만 깊은 감동을 주는 가수로 불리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오늘날 트로트계에서 가장 꾸준하고 신뢰받는 이름 중 하나입니다. 1위 진해성, 전통을 지키는 무대 위의 정통 트로트 아이콘.
2025년 7월 가장 많은 무대에 오른 트로트 가수 1위는 바로 진해성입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현대적인 편곡 없이도 진해성은 전통 트로트의 정수를 고스란히 담은 목소리와 절제된 감성, 진중한 무대 매너로 관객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오랜 시간 동안 다듬어진 깊이와 진심이 담겨 있어 한 소절만 들어도 가슴을 울리는 힘이 있습니다. 그는 오늘날에도 트로트 본연의 가치를 지키며 그 안에서 진정성을 전달하는 몇 안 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7월 한 달 동안 진해성은 전국 각지의 전통축제, 농특산물 행사, 지역 방송 프로그램 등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쳤으며 그가 출연하는 무대는 항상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섭외가 많은 것을 넘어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팬들과의 견고한 유대관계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의 무대를 기다리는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 위로를 받고 그의 진솔한 말투와 따뜻한 미소에 힘을 얻습니다. 요즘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젊은 세대의 취향에 맞춰 스타일을 변화시키는 반면 진해성은 자신의 색깔을 고수하며 진짜 트로트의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시대가 변해도 진정한 음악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는 유행을 따르지 않아도 언제나 기억에 남는 트로트계의 중심에서 묵묵히 빛나는 존재입니다. 2025년 7월 트로트 가수 출연 순위는 단순한 무대 수치를 넘어 현재 트로트 시장의 흐름과 구조 변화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대 간 전환, 콘텐츠 소비 방식의 변화, 그리고 미디어 플랫폼의 다변화가 트로트 업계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트로트의 젊은 세대화입니다. 에녹, 김다영과 같은 신세대 가수들이 두각을 나타내며 단순히 어린 나이뿐만 아니라 현대적 감각과 세련된 퍼포먼스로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통적인 방송 무대보다는 유튜브, 팬캠, 틱톡 등을 중심으로 활동하면서 빠른 속도로 인지도를 높이고 있으며 감각적인 영상과 매력적인 비주얼로 온라인 바이럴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강문경과 박서진처럼 지역 공연과 전통축제에서 여전히 압도적인 존재감을 유지하는 아티스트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흔들림 없는 가창력과 진정성 있는 무대로 관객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며 여전히 지역 무대에 믿고 부르는 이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시장의 또 다른 특징은 디지털 콘텐츠의 영향력 확대입니다. 유튜브에서의 팬캠 조회수, 틱톡에서의 클립 공유수 등은 이제 단순한 인기 척도를 넘어서 실제 섭외와 공연 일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공연 기획자들도 SNS 지표와 온라인 반응을 기반으로 아티스트를 선정하는 추세이며 이는 곧 트로트 신세대의 경쟁력은 오프라인 실력과 온라인 확산력이 동시에 요구되는 시대로 접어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트로트는 단지 부모 세대만의 음악이 아닙니다. 시대를 초월한 감성과 멜로디로 젊은 세대에게도 점점 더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전통적인 무대와 디지털 플랫폼을 넘나들며 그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MBM이 발표한 2025년 7월 트로트 가수 다출연 순위는 그러한 흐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순위에 이름을 올린 아티스트들은 단순히 뛰어난 실력을 지닌 가수일 뿐 아니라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의 아이콘이자 음악으로 사람과 사람을 잇는 소통의 주체이기도 합니다. 나이와 취향을 넘어 트로트는 이제 모두의 공감 언어가 되고 있습니다. 7월이 무대가 막을 내리면서 다음 달에는 또 어떤 새로운 변화가 찾아올지 기대를 모읍니다. 과연 8월에는 누가 새로운 스타로 떠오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트로트는 계속 진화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는 늘 사람과 이야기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감성과 매력을 사랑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이번 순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가수는 누구였나요? 댓글로 의견도 남겨주세요. 다음 방송에서도 더욱 따뜻하고 생생한 연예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